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행동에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여기서는 우리의 특별한 지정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다른 데 간다라는 걸로 얘기를 하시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친구 따라가요. 그럼 본인이 생각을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는 생각이 없어요. 나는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할 생각이 없었는데, 없었는데 남에게 끌려서 어떨게래 하게 된다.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나쁜 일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우리가 특히 연예인들 같은 걸 보면 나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연예인 할 생각 없어요. 근데 이쁘게 생겼어요. 잘생기고. 근데 그, 그보다 조금 좀 덜 이쁘고 덜 생기신 분이 나 연예인 할 거야. 그래서 야, 혼자 가긴 그러니까 같이 가자. 그러고 같이 갔어요. 갔더니 당연히 이쁜 사람이 더 눈에 띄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친구로 생각을, 연예인 할 생각을 없었는데 되고 친구로 떨어졌단 말이죠. 그럴 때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나는 할 생각이 없었는데 남한테 끌려서 어떻게 연예인 됐어요 하신 분들 있죠. 그런 것도 있고, 어떠한 일을 하게 됐는데 하기 싫은데 친구 따라서 그냥 어떨게를 하게 됐다. 생각 없이 와서 하, 하게 됐다 할 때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부채, 불난 집에 부채질한다. 자, 우리가 부채 더울 때 많이 하시죠. 음. 부채, 이렇게 생긴 부채를 막 붙이면 어떻게 돼요? 바람이 일어나죠? 근데 지금 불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막 거기서 불 나는 데다가 막 바람을 일으키면 어떻게 했어요? 불이 더 커지는 거죠? 그죠? 지금 불난 거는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더 부채질 한다는 거는 더 안 좋게 한다는 거죠. 그죠? 여기서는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부채질이. 그래서 다른 사람이 뭔가를, 사람이 좋지 않은 일을 당했어요. 좋지 않은 상황을 입고 있는데 거기서 일을 더 안 좋게 만드는 거, 좋지 않게 안 좋은 일을 더 안 좋, 더 만, 크게 만들어주는 거를 할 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불났다는 건 뭐가 확 화가 났다는 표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우리가 화난 사람한테, 화난 사람을 와, 더 이렇게 옆으로 약 올리는 얘기 더 하고 뭐 하고 하면은 화가 더 나겠죠. 그래서 화난 사람을 더 화나게 한다 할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끔 보면 일부러 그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보면 몰라서 그런 사람도 있고, 그죠? 그 분위기 파악을 못 한다는 거죠. 오, 혹 떼러 갔다.
혹 붙여온다. 이야기는 옛날 혹부리 영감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옛날 이야기가. 그래서 어떤 두 할아버지가 혹이 다 달라붙었어요, 얼굴에. 그래서 이분은 근데 굉장히 초아, 착, 마음이 좋으신 분이고, 어떤 분은 못되신 분이에요. 항상 불만이 있고, 응? 이놈의 혹 때문에 못하겠어. 내가 이거 혹이 달아서 뭐 난 더 좋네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사신 분이었는데, 그래서 이분이 어느 날 산에 가서 뭔가를 하다가 산신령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을 하고 계셨겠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산신령이 그러면 너 소원이 뭐냐? 그러면 얘도 좋한데 얘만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딱 떼줬습니다. 그래서 동네 와서 이래이래서 나 혹이 떨어졌다 그러고 하겠죠. 이 심술 붙은 할아버지가 얼마 또 약에 오르겠어요. 그래서 또 가겠죠. 어떠한 일을 그 상황을 만들었겠죠. 좋게끔 하게끔 만들어서 했는데, 그래서 저는 뭐 어쩌고 혹은 생각도 안 하고 나는 어떻게 되고 부자가 되고 싶고 뭐가 되고 싶고 더 욕심을 부렸겠죠. 그래서 이분이 괘씸하구나. 그러면 내가 이걸 하나 더 주겠다. 혹을 하나 이 사람한테 좋은 분한테 뗐던 걸 하나 더 붙여주신 거죠. 그래서 이 얘기에서 나와서 혹 떼러 갔다가 혹 붙여온다 라는 거죠. 그럼 뭐겠습니까? 어떠한 내 힘든 거를 조금 줄여보려고 갔어요. 음. 자기의 부담을 줄여보려고 갔어요. 그죠? 그러다가 오히려 다른 일까지, 다른 일까지 더 맞게 됐을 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야 이거 하나 내가 좀 내 부탁을 좀 줄이려고 갔는데 내 일을 좀 줄이려고 갔다가 하나를 더 부탁을 받아갖고 왔네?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내가 가서 내가 내 어떤 거를 딴 친구한테 부탁하러 갔는데 이 친구가 더 나 죽겠어, 나 죽고 내 건 도와줘 해서 어떨결에 내 것까지 더 내 거에다가 이 사람 친구 부탁까지 부담이 두 개 배가 된 거죠. 그럴 때만이 우리가 씁니다. 혹 데려갔다 혹 붙여왔네. 나가 좀 편해 보려다가 더 입거리가 생겼네. 이럴 때 쓰고 있습니다. 종로에서 밥 먹고 한강에서 눈 흘긴다. 자, 이거는 특정한 주-, 지역을 이야기할 필요 없고요. 그냥 종로라는 거하고 한강이라는 거하고 또 다른 멀리 떨어져 있는 위치다. 지금 현재 좀, 좀 떨어져 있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로에서 어떤 사람한테 뺨을 맞았으니까 어, 아프잖아요. 화가 나죠? 그런데 그 종로에서 화를 내야 되는데 그런 안 하고 엉뚱한 한강에 가서 눈을 흘긴다. 아무도 없는 데 가서 짜증내고 인상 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한 곳에서 그래서 안 좋은 일을 당했어요. 그죠? 안 좋은 일을 당했는데 다른 장소 가서, 다른 곳에 가서 화풀이하는 거 할 때 우리가 있습니다. 이런 거 많죠. 특히 집안에서 보면은 엄마가 아빠랑 막 싸웠어요. 열받아서. 그죠? 근데 아빠한테 뭐라 그래야 되는데 그건 못하고 멀쩡한 애들한테 화풀이 쭉쭉 하는 거 있죠? 그래서 그 애들 입장에서 뭐겠어요? 야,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을 긴 격이네. 아빠랑 기분이 안 좋은데 왜 나한테 화풀이야. 그런 것도 있고, 아이하고 엄마가 뭔가 말다툼이 있어서 뭔가 기분이 안 좋을 때 엉뚱하게 아빠한테 또 화풀이가 되겠죠. 엄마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럴 때도 많이 쓴다는 거. 엉뚱한 데서 화가 나고 엉뚱한 데 와서 다른 데 와서 화풀, 화를 푸는 거 할 때 많이 쓰고 있다는 거. 이게 좀 재밌죠? 당하는 사람은 좀 황당하겠죠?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자, 지푸라기가 뭡니까? 이 나무가 가지가 말라 비틀어져서 거의 만지면 부서질 만한 것들 있죠? 그럼 얘가 힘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전혀 없죠? 그러니까 전혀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 뭔가 만져봐서 도움이 안 되는데 잡아 당길 수 없잖아요. 근데 언제요? 물에 빠지면 굉장히 급한 상황이죠. 급한 상황에서 얘가 아무 힘이 없는 약한 거라도 자, 힘, 나한테 뭔가 도움이 되겠지 하고 생각해서 의지한다는 거죠. 나한테 난 저거라도 자꾸 올라가야 돼. 저게 부서지더라도 나는 점점 점점 올라가야 된다는 마음이 있어서 도움이 안 된다 해도 급한 일이 당하면, 자, 급한 일이 당하면 급한 일을 당하면 전혀 아무 도움이 안 되던 거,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 생각이 들질 않아요. 근데 거기라도 내가 붙어, 붙어 있어야겠다는 거죠. 의지를 하겠다는 거죠. 나를 도와주게끔 뭔가 하겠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사람, 사람한테 비유를 해도 이 사람한테 나한테 별로 여태까지 도움이 안 된 것 같은데 내가 뭔가 급한 일이 있을 때 한번 이 사람한테도 한번 부탁을 해봐야겠다 할 때 그런 때도 많이 쓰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옴. 다음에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 자, 우리가 돌다리 어떻습니까? 아주 튼튼하죠? 믿음이 가죠? 그러니까 걱정할 때 걱정이 없죠. 내가 이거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내가 건너는데 문제가 없을 거야 하고 생각을 하고 돌다리가 있는 데를 이렇게 건너갔을 겁니다. 그죠? 안전하니까. 근데 혹시 모르잖아요. 어느 순간에 밑에서 금이가 있는지, 그죠? 여기서 금이가 있는지, 뭔가 이렇게 깨지고 있는지 나는 모르겠죠. 위에서 볼 때는. 그죠? 그러니까 한번 가면서 확인을 해라. 똑똑 여기를 똑똑 주먹으로, 그래서 주먹으로 똑똑 하면 확인하면 얘 괜찮나 한번 확인하고 만져보고 건너라는 거잖아요. 뭐 어떤 상황이겠어요? 잘 될 거다.
잘 될 거다. 아주 확실한 거 있죠. 확실한 것도 다시 한번 확인해라. 음, 그죠? 다시 한번 확인해라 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아, 이 일은 뭐 걱정 없어, 자신 있어요, 걱정 마세요. 그렇지만 혹시 어떤 상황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더 한번 확인하고 확인해라 할 때, 조심성을 좀 가져라 할 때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 우리 이런 일 많잖아요. 그죠? 음, 뭔가 나 확실하지만 하다 보면 뭔가가 꼬일 때가 있잖아요. 이게 그렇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해라 그런 거죠. 길고 짧은 것은 대어 보아야 한다. 자, 길고 짧은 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긴지 짧은지를 서로 대봐야 알겠죠? 이렇게 긴지 짧은지, 그죠? 근데 어떤 거를 표현하는 거냐? 이거는 사람의 능력이, 능력이 차이가 얼마큼 있는지 실제 비교해봐라. 비교해봐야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맨날 누가 기역이라는 사람과 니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내 능력은 난 이걸 해, 나는 이거 잘해, 이거 잘해 이렇게 막 말로만 하지 말고 그 어떠한 거를 둘 다 잘할 수 있는 거를 서로 한번 해봐라. 그리고 비교해봐라. 그래야 네 능력들이 차이가 있는지를 알 수 있지 않냐. 그럴 때 많이 쓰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그죠? 요거 우리가 단 거를 꼭 쓴 거 있죠. 자, 단 걸 먹으면 어때요? 내가 기분이 좋아지죠. 그죠? 어, 아파서 뭐 못 드시는 거 빼고는 일반적으로 단 걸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쓴 거 먹으면 아유 팔팔팔 하고 뱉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어떤 거겠어요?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도움이 되면, 음, 뭔가 나한테 좋은 거 같잖아요. 음, 되면 이용하고, 뭐 이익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버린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뭔가 할 때 이런 사람, 사람 많잖아요. 그렇게 정치인들 같으신 분들이 많죠. 나한테 도움이 될 때는 저 사람 기본적으로 나는 마음에 안 들어 하지만 지금은 이용을 해야겠죠. 나하고 뭔가 나한테 이익이 되기 때문에 하다가 그 일이 성사가 잘 됐어요. 제대로 됐어요. 이제 끝났어요. 그럼 이 사람 필요가 없잖아요. 그럴 때 핫 버려버리는 거. 우리 이번 할 때 정치인들 하시는 거 많이 봤죠? 그래서 자기한테 이익이 되면 이용했다가 필요가 없으면 버려버리는 거. 내 이제 필요 없어. 없, 없애버리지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라는 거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뭘 했나요?
우리 나는 생각이 없다가 어떨결에 한 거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네, 화가 난 사람 안 좋은 상황에 더 안 좋게 만든다. 화난 사람 더 화나게 하고 이럴 때 부채질한다. 내 부담을 좀 줄여주려고 했는데 어떨결에 일을 더 만들어 왔다. 혹 떼러 갔다. 혹 붙여온다. 자, 엉뚱한 데 가서 화풀이 하는 거 있죠? 음. 종로에서 밥 먹고 한강에서 눈 흘긴다. 자, 엉뚱한 데 와서 승질내는 거 있죠? 음. 그다음에 아무리 부자거렸지만 내가 정말 급할 때는 물에 뭐 아무 나한테 도움이 안 됐던 거라도 안 된 거 알면서도 의지하게 된다라는 거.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이거 뭔가를 할 때는 항상 더 한번 확인을 해보자 하자라는 거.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뭔가 어떤 상황에 확신을 상황에도 또 확인을 해자 이거죠. 자, 능력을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세보자. 되어 보아야 한다. 그래서 말로만 하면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죠? 음. 자, 나한테 도움이 되면 이용하고 안 되면 버리는 거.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상황에 대해서 많이 나왔네요. 그런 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